오늘은 피곤도 하고 마음도 별로다. 돈도 많이 나가고 고통도 많이 받는 날이라서 그렇다. 사랑니를 뽑고 또 뽑았는데도 오늘도 또 뽑아야 한다. 매일 학교를 가도 오늘은 기분이 다르다. 평소라면은 학교에 가는 게 너무나 즐거웠을 건데 오늘은 너무나도 고통스럽다. 왜냐고? 돈도 나가고 고통만 얻을 거니까 말이야. 사랑니를 뽑는 거는 뽑는 거고 뽑기 전에 마지막 만찬을 먹기로 했다. 걱정이 많을 때는 역시 국밥만한 게 없는 것 같다. 얼큰한 국물에 따뜻한 밥을 말아서 먹으면은 천국이 따로 없다. 거기다가 가격도 저렴해서 너무 좋다. 야들야들한 고기를 뜯어가지고 한 입 쏙 먹으면은 입안에서 오래 끓인 육즙이 팍 터져나와서 너무 좋다. 육수에 넣고 푹 삶은 고기는 따로 씹을 것도 없이 목으로 쑥 들어간다. 밥을 배부르게 먹고 나니 드디어 사랑니를 뽑기 위한 시간이 왔다. 최대한 민기적거린다고 산책 아닌 산책도 해보고 괜히 학교 앞도 구경하면서 시간을 끌었다. 다른 걸 한다고 시간이 안 가는 것도 아니고 예약한 시간이 왔다. 사랑니를 뽑으려고 돈까지 냈는데 안 뽑을 수는 없으니까. 아픈 건 아픈 거고 돈은 돈이니까 돈값을 제대로 하려면은 가서 사랑니는 일단 뽑아야겠지. 사랑니가 뽑다가 조각이 나서 5분이면 뽑을 거를 30분 동안 뽑았다. 내가 말이야 치과에서 누워있는데 아주 고통스러웠어. 그래서 작은 보상을 하려고 오랜만에 비싼 스타벅스에 들러서 맛난 커피도 마시고 집에 가는 길에는 1인용 찜닭집에 들러서 맛있는 안동찜닭도 먹었다. 안동찜닭은 너무나도 맛있는데 비싼 게 흠이었는데 운이 좋게도 홈플러스에서 1인용 찜닭을 팔아서 한번 구매해봤다. 맛은 대단해는 아니어도 먹을만했다. 사랑니는 뽑고 아프기도 아프지만 쉴 수는 없다. 돌아와서 바로 컴퓨터를 켜고 유튜브 영상 작업을 했다. 이렇게 아픔을 참고 노력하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